강남구는 십이일 서울시청 브리핑실에서 기자설명회를 열고 국제교류복합지구 지구단위계획구역 고시에 명백한 위법 사유가 있다며 법적 대응을
신연희 구청장님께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도시 계획 변경 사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구는 서울시가 지구 결정을 고시하면서 국토계획법과 환경영향평가법을 위반해 재원 조달 방안, 경관계획, 전략환경영향평가를 누락하고 주민의견 청취와 개진 기회를 박탈하는 중대한 위법행위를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실시하지 않아서 국토계획법과 환경영향.
특히 코엑스 잠실운동장 일대 종합발전계획은 한국전력 부지 개발로 발생하는 막대한 공공기여금을 강남구에 우선 사용하는 게 아니라 서울시 소유의 잠실운동장 일대에 투입해 수익사업을 하려는 의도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강남구는 범구민 비상대책위원회가 서울시의 국제교류지구 지구단위계획구역 결정 고시에 대한 무효등 확인 소송을 청구하기로 결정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강남구 범구민 비상대책위원회는 칠일과 십일일 서울시청 앞 광장과 한전부지 앞에서 촛불 시위를 실시해 국제교류복합지구 지구단위계획구역의 위법성을 알리고 서울시장과의 대화를 요청한 바 있습니다.